모든 관계의 문제는 말꼬라지 때문에 오늘 또 투닥투닥 관계 문제가 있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긍정소통 대화법에 대한 노하우들을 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투닥투닥 김인희TV의 김인희입니다. 네, 여러분들은 이제 어떤 사람들을 만난다거나 할 때 요즘 많이 물어보시죠. 너 MBTI가 뭐야? 네. 근데 꼭 물어봐야만 하는 MBTI 말고도요. 여러분들이 사람의 성향을 파악할 수 있는 그런 사상체질 심리학, 겉모습만 보고도, 외형적인 모습만 보고도 아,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겠구나 라고 알 수 있는, 마치 무당 빤스 입은 사람 같은 그런 사람으로 상대를 파악할 수 있는 방법들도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사상체질하면은 네 가지의 체질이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나요? 뭐 태양인, 태음인, 소양인, 소음인, 이렇게 네 가지의 체질을 이제 사상체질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오늘은 소음인, 네, 소음인들과의 연애 소통법, 어떻게 이분들과 소통하고 말꼬라지를 또 조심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고정 댓글에 URL을 눌러주시면 내가 어떤 사상 체질을 가지고 있는지, 타고난 체질과 또 내가 살아가면서 사회에 맞춰 쓰고 있는 껍데기 체질들을 체크해 보실 수 있으니까요. 본인의 성향도 체크해 보시고 연애 중이시라면 함께 체크하시면서 서로를 이해가는 그런 과정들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음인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소음인들은 일단 외형적인 특성들이요. 손목과 발목이 굉장히 얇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체형이 마른 편. 그래서 너무 말랐기 때문에 이런 코어 근육들이 없어서 목이 거북목이라던가 아니면은 약간 등이 굽어 있는 그런 사람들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추위를 굉장히 잘 타요. 네, 그래서 또 위장장애가 자주 와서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음식들을 많이 먹지 못하는 그런 체질, 그런 사람이라고 한다면 소음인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아시는 연예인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요. 유재석 씨가 대표적이죠. 뭐 아이유 씨, 약간은 몸이 좀 많이 말라있는 그런 사람들을 소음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분들은 어떤 성격의 특성을 가지고 있느냐? 일단 굉장히 이분들은 꼼꼼하고 치밀하고 계획적이면서 완벽주의적인 성향을 좀 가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분들은 돈 관리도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고 여행을 갈 때도 굉장히 꼼꼼하게 계획을 세우시는 그런 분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MBTI로 따지면 뭐 T나 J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예의에 벗어나는 행동들을 굉장히 싫어해요. 조금 어떤 예의 범절 그리고 규칙 이런 것들을 지켜야만 사는 사람이라는 걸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좀 걱정이 이 사람들은 많아요. 그리고 질투심이 많고 소유욕, 나만 독차지하려는 어떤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어서 의심도 조금 많은 굉장히 예민하고 까탈스러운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남들 앞에서 막 이렇게 나대는 것보다는 조금 내향적인, 소극적인, MBTI로 또 따지면 I의 성향을 가지고 있겠죠. 그리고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이기주의, 그걸 이제 조금 더 다르게 말씀을 또 드려보면 다른 의미이긴 하지만 개인주의적인 성향을 좀 가지고 있어서 약간 혼자만의 시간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런 소음인들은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이들을 이해하고 소통을 해야 되느냐? 일단 이분들은요, 그냥 어떤 논리나 원칙 없이 이건 이거야, 그냥 해, 이렇게 하면 절대로 따르지 않습니다. 왜 그래야 되는지를 객관적인 어떤 뭐 논리적인 부분들을 가지고 얘기해야 설득이 잘 된다는 얘기고요. 그런 이야기들도 굉장히 일관되면서도 예의 바르게 표현을 해줄 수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분들은요, 오감이 굉장히 예민해요. 특히 소음인하고 싸울 때 제발 목소리 톤 좀 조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갑자기 화를 으르렁 내면서 소리를 친다거나 아니면 목소리 톤이 조금 높아지고 말의 속도를 막 빠르게 말하면서 화난 그런 사람을 뭐라 그러죠? 약간 자극시키는 그런 말투, 목소리 이런 것들에 이미 이 사람은 마음을 닫게 됩니다. 그래서 최대한 여러분들도 힘드시겠지만 감정을 좀 조절하시면서 이 예민함을 좀 이해하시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분들은 약간 우울감이 조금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혼자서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충분히 주시는 것도 좋다. 그리고 결론보다는 과정에 맞춰서 사과를 할 때에도 미안해가 아니라 어떤 게 <laughs> 미안해 이런 것들을 얘기해줘야 한다라는 그런 소통법들이 있고요. 그러면 이분들은 이런 소통을 하기 위해서 가끔은 소통하다 보면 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말꼬라지 때문에 관계가 어그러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 소음인들에게 조심해야 될 말꼬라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그냥 대충 좀 해. 이 사람들은 굉장히 꼼꼼하고 치밀해야 되고 계획적이어야 되는데 특히나 여행 같이 가. 근데 여행을 즉흥적으로 가는 거지. 그냥 대충 좀 하면 안 돼? 라고 했다간 이분들과의 갈등의 원인이 될 수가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 넌 좀 따지지 좀 마.
이 사람들은 따져야 돼요. 원리와 원칙을 중요시하면서 논리적인 걸로 또 따져야 하기 때문에 이분들의 따지지 좀 마 라는 이런 말꼬라지를 다르게 표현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이분들 의심이 많아요. 너 뭐 그렇게 의심이 많아? 네, 본인도 알 거예요. 그래서 이 말 자체가 이미 마음을 닫게 될 수 있는 그런 말이 되고요. 특히 이런 말 있죠. 아, 그래, 그래, 알았어. 내가 미안해. 그러면 이 소음인들은 보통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가 미안한데? <laughs> 뭐가 미안한지를 얘기하면서 사과. 아, 내가 아까는 너의 마음을 살피지 못하고 말투가 좀 좋지 않았어 란다거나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걱정이 너무 많아요. 그런데 그 걱정 때문에 결과치를 좋은 것들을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뭐 걱정한다고 해서 그게 해결돼? 넌 왜 이렇게 장걱정이 많아? 그냥 해! 라고 했다가 이분들은 더 자기만의 동굴 속으로 숨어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말투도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또 갈등이 있었을 때 여러분 이런 말을 할 거예요. 야, 지금 여기 얘기해. 피하지 마. 지금 얘기해. 빨리 얘기하자. 이렇게는 안 돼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자기만의 혼자만의 시간, 갈등이 생기면 약간은 자기가 좀 진정할 수 있는 시간을 누구보다도 더 갖고 싶어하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이분들하고의 갈등이 생겼다고 한다면 조금 진정할 시간을 주면 알아서 또 본인이 풀리면 대화를 시도할 거니까 그 시간을 기다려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소음인은 굉장히 이렇게 예민하고 까칠해요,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맞추기도 힘들겠지만 특히 남성분들은 이렇게 까탈스럽고 이런 분들에게 오히려 매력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이제 뭐 심리학적으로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남자들은 어떤 높은 목표를 정해놓고 달성하는 그런 성취욕에 대한 것들이 본능이기 때문이라는 이야기도 있는데요. 그런 분들이 한 분 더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그리스 철학자 소크라테스. 네, 그 사람도 굉장히 아내가 고집이 세고 소음인처럼 까탈스럽고 그런 예민한 사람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물어봤대요. 어떻게 이런 아내를 선택하셨나요? 라고 했더니 우리의 또 철학적인 이 소크라테스 오빠 왈, 내가 아내 같은 사람을 견딜 수 있다면 나는 아마 세상에 견디지 못한 사람이 없을 것이다 라고 했다고 합니다. 아, 대체 성격이 어쨌길래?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도 소음인에 대한 뭐 까탈스럽고 예민해요 이렇게 단점을 바라보기보다는 이 사람들이 그만큼 또 우리가 보지 못하는 섬세함이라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도 굉장히 잘 챙깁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의 지금 연애 상대가 만약에 굉장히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소음인이다, 단점보다 장점이 더 많은 사람이다 라고 하면 여러분의 연애 계속 지속해도 될 그린라이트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네, 여러분들의 이 그린라이트 행복 연애를 위해서는 앞으로도 투닥투닥 김인희TV를 많이 시청해 주시면서 여러분들의 고민과 사연이 있다면 저희 고정 댓글에 있는 URL을 통해서 사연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